네, 안녕하세요. 또리스토리의 또리입니다. 음, 저는 지금 그 대한민국의 어, 군산의 대표 짬뽕이죠. 그 복성루 어, 가게 옆에 와 있는데 지금 현재 시간 어, 두 시 삼십 분이 조금 넘는 시간이에요. 예. 그래서 오늘이 좀 뉴스를 보니까 미세먼지가 많다고 해가지고 일부러 조금 기다리기도 싫고 오래 밖에 있으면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이 시간에 왔는데, 이 시간에 왔는데도 이렇게 손님이 <laughs> 줄을 좀 많이 서고 있네요. 그리고 옛, 저번에 일월 일일 날 제가 그 목욕탕에 잠깐 왔을 때 봤을 때만큼은 아니지만 그때는 눈도 왔거든요. 근데도 막 줄이 막 한 이십 미터 그렇게 섰는데 그 정도는 아니지만 막 지금도 막 한 이삼십 명 정도 줄을 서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이시죠? 복성루 가게. 복성루에서 그 늦은 시간 짬뽕을 먹으려고 많은 사람이 기다리고 있는데 저도 줄을 서서, 어, 줄을 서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, 네, 그 현재 시간 두 시 사십 분, 약간 한 십 분 정도 기다린 시간인데요. 예, 한 네 발그릇 갔네요. 이게 현재 시간 두 시 사십 분인데 영업 닫는 시간이 네 시예요. 그래가지고 줄을 만약 많이 서다 보면은 이렇게 영업시간이 끝났다고 혹은 그 재료가 빨리 떨어졌다고, 어, 영업을 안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뭐 두 시 사십 분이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, 음, 약간, 어, 똥줄이 타네요. 네, 드디어 복성루 간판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문이 한번 열릴 때 닫을 때마다, 어, 제 배를 자극하네요. 아, 배고프네요. 네, 어, 현재 시간 세 시 좀 넘은 시간에 드디어, 어, 식당에 입성을 했습니다. 어, 두 시 삼십 분에 <laughs> 기다려가지고 세 시에, 어, 정말 빨리 들어왔네요. <laughs> 그리고요, 지금 현재 짬뽕 가격은 구천 원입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주문을 했고요. 네, 드디어 메뉴가 나왔습니다. 예, 구천 원에 복성루 짬뽕, 그 군산을 대표하는 짬뽕이죠. 아, 정말 고기와 해물 그 두 가지 조합이 환상적인 거인데, 음, 많이 봐서 다른 뭐 방송이나 그런 거 봐서 어 이미 유명을 하겠지만 이제 뭐 말이 필요 없네요. 해물도 많고 고기도 많고. 제가 원래 제가 원래 음 약간 매운 음식을 잘 못 먹어서 짬뽕을 옛날부터 싫어했는데 이렇게 고기랑 해물이 얼마나 조화가 이루어졌는지, 예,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습니다. 그러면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홍합이랑
거기 가는 길목에 바로 옆에 있거든. 여자친구 집이.
해물도 많이 들어있고 고기도 들어있어서 음, 저처럼 짬뽕을 그렇게
그 존나 멀다. 차 타고 한 삼십 분 가야 되니까.
많이 조-,
지하철 타면 한 시간이거든. 우리 집에서.
짬뽕을 그렇게 저처럼 좋아하지 않는 분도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매운 음식을 짬뽕을 못 먹거든요.
그 평일에 집에 있을 때는 잘 못 보고, 뭐 친구 만나러 나와 있거나 알바하거나 그러면은 좀 나와 있으니까 그때는 평일에 보지.
근데 이거 걸러먹는 건 <laughs> 이거를 걸러먹는 데만 시간이 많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
가끔 가끔.
그래서
주말에 이제 여자친구가 내보러 집으로 오고.
매번 올 때마다 이 손아구가, 손아구가 아프더라고요. 여기만 오면.
늦게 만나니까 네다섯 시에 만나는 거야.
음. 이렇게 해물을 다 걸렀습니다.
그래서
어, 저는 원래 이렇게 해물을 이게 걸르는 게 엄청 귀찮더라고요. 그래서 우선 다 거른 다음에 짬뽕을 먹거든요. 그래서 뭐 말이 필요 없는 맛이지만
여섯 시면 괜찮지. 아, 그냥 이제 그냥 만화책이 피곤하잖아.
보이세요? 이거를
시간이 여유롭다.
이렇게 올리면은
밥은 밥방 있어. 공깃밥 있나 여기? 메뉴판에 없는 거
그리고 깍두기.
밑에가 껍데기가 많이 가라앉아.
마음에 드는.
면은 다 먹었거든요. 근데 아예 또 막 이것저것 건더기가 엄청 많이 남아서
동남아 여행지.
네,
다음 어디라고?
뭐 멀국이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남았거든요. 그래서 음, 큰, 크신 분들은 여기다 그냥 밥 말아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짬뽕밥. 드디어 새우를.
짬뽕 무짜장.
머리가 진국이죠?
좀 이따가 예, 잠깐만. 네. 짬뽕 하나 물 하나? 네. 정수기에 짬뽕 하나 물 하나요.
뭘 올려가지고.
아, 제가 원래 그 국물을 다 말끔히 먹는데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와, 다 못 먹겠네요. 막 머리에 땀도 나고 열이 올라오는데 아, 시원하고 좋네요. 한 번 더 드링킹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또 안내하는 사람
음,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요 근처에 이런 게 다 있.
아, 네. 다 먹고 나왔고요. 아, 정말 합리적인 가격에 합리적인 맛, 그리고 합리적인 양, 어, 정말 삼위일체적으로 정말 어, 만족하고요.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은 손님이 많아서 그런지 어, 원래 이 식당 그 복성루가 좀 약간 옛날 저희 부모님 세대부터 조금 더럽다고, 예, 소문이 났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식당 전체적으로 약간 기름기라든지 막 손때 그런 게 많아가지고 그 핸드폰을 이렇게 책상에다 이렇게 했는데 여기가 기름져 가지고 이 뒤가, 예, 그리고 그 수저통이라든지 뭐 휴지 그 깍이라도 그 약간 기름기가 좀 많이 남아 있더라고요. 그래서 만약 위생 쪽에서는 약간 아, 예. <laughs> 평균 이하? 예. 근데 정말 맛있고요. 어, 네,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은 음, 작년하고 비교했을 때 제 생각에는 약간 멀국이 국물이 좀 많아지고 에, 건더기 양, 고바, 고기라든지 막 해물 이런 것들이 뭐 지금도 많다고 느끼겠지만은 어, 조금 줄은 것 같아요. 제가 작년 거 사진이 있거든요. 한번, 예. 그러면은 어, 다른 맛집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